자, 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요. 자, 보면 A, 마이, 마일, 영, 일, 이에서 A, 마이, 마일, 영, 일, 이로 대응되는 함수 F 에 A의 서로 다른 두 원소 엑스 원, 엑스 투를 잡았을 때 에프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에프엑스 투의 제곱 했을 때 얘가 항상 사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래. 어떤 게 엑스 원이 되고 어떤 게 엑스 투가 되든지 간에 함수값을 제곱해서 더했을 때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선택되어지는 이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라면 제곱하면 얘는 사고 얘는 일, 얘는 영, 얘는 일, 얘는 사야. 그랬을 때 만약 이 중에서 지금 얘 하나만 해도 사잖아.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정의역에서 얘를 제곱해서 사가 되는 애를 두 개 이상 선택을 하면, 예를 들어 얘가 사로 가고 얘도 사로 간다라고 했을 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마이너스 이랑 일이 돼버리면 더했을 때 팔이 되니까 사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지 않지. 어떤 걸 선택을 해서 더해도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. 그럼 만약 사가 제곱했을 때 사가 되는 수가 존재한다면 그때는 사 말고 또 다른 함수값은 영만 돼야 된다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 제곱을 시켰을 때 사가 되는 f, x의 제곱이 사가 되는 게 한 개 존재하는 경우, 한 개 존재하는 경우. 그럼 제곱했을 때 사가 되는 건 마이너스 이 아니면 이인 거지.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. 마이너스 이가 될지 이가 될지. 그리고 둘 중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이가 선택됐다라고 한다면 누가 어떠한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얘를 선택할 건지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지. 이해됐어? 그래서 영이 만약 마이너스 이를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남은 네 개는 다 누구로 가야 돼? 영으로 가줘야 된다라는 거지. 남은 네 개는 선택권이 없어. 영으로 가줘야 돼. 제곱을 했을 때 사가 되는 게 한 개라도 존재하면. 이해됐어? 그럼 남은 네 개는 다 영으로 갈 거니까 한 가지. 그래서 여기서 열 가지 나오는 거야. 두 번째, 얘가 하나도 존재하지 않을 때 영 개. 그럼 얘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얘랑 얘는 들어가면 안 되잖아. 마이너스 이랑 이는 선택이 되면 안 돼. 그럼 남은 마일 영, 일만 선택할 건데 얘네들이 마일 영, 일 중 어떤 것을 가지더라도 제곱했을 때 일, 영, 일이니까 이렇게 두 개 선택해서 더해도 이. 이렇게 더하면 일, 이렇게 더하면 영. 상관없지. 아무데나 가면 돼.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갈 수 있는 게 세 가지. 마일도 세 가지. 영도 세 가지, 일도 세 가지, 이도 세 가지. 삼의 오 제곱.
팔십을 곱하기 사니까 이백사십삼 개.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한 이백오십삼이 된다.